옛사랑.
옛사랑. 네.
뿔뿔뿔.
아, 오늘 오신 분들은 또 감성이 풍부하신가 봐요. 네.
이미 한잔하고 왔거든.
아, 진짜요?
네.
그럼 조금 펑펑 우실 수 있도록 좀 슬프게 불러야 되겠군요.
감사합니다.
오늘은 이문세 씨 노래로 첫 곡, 두 번째 곡 다 전해드리네요. 옛사랑 신청하신 곡 전해드릴게요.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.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빈 하늘 위 불빛들 켜져가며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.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난 눈물이 흐르네. 누가 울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가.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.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눈 내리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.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.
아, 이거지, 이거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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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반주도 이렇게 잘하는데.
이젠 그리운 것은 그리움대로 내 맘에 둘 거야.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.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넘쳐 눈 녹은 봄날 푸르른 잎새 위에 옛사랑 그대 모습 염원 속에 있네. 흰눈 내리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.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.
감사합니다. 신청하신 곡 옛사랑 전해드렸습니다. 이 노래 가사처럼 그 광화문 그 뒤쪽에 그 흰 눈이 내리면 참 이쁜 그 거리가 있어요. 여기 가사에서 말하는, 혹시 안 가보셨다면 이번 겨울에 한번 꼭 가보십시오. 저는 그 눈을 거기 눈 내린 그 길을, 눈 녹은 그 길을 많이 어렸을 때 봤는데 한 20대 때 그때도 되게 멋있었는데 지금 또 훨씬 더 광화문이 좋아졌으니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그쪽을 돌면은 연인끼리 헤어진다는 썰이 <laughs> 있긴 하긴 하지만, 네. <laughs> 네, 그 덕수궁, 뭐 광화문, 뭐 그 길을 걸으면, 네, 꼭 깨진다는 그 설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연인끼리는 잘 그 덕수궁 돌담길 뭐 이런 길 잘 안 걷긴 하는데, 그래도 겨울에 한번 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.